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조 드릴 종목, 앞으로 강한 반등이 반드시 나올 수 있는 종목이요, 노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 재료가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이런 종목 여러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노타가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 첫 번째로요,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엑사원하고, 그쵸? 이게 노타가 공식 파트너사로 선정이 됐다라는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엑사원에서 가장 강조한 영역이 뭐 추론 능력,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 경량화 뭐 요런 쪽인데, 근데 이 에이아이 경량화라든지 추론 최적화가 노타의 핵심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엘지가 초거대 모델을 만들었고 이를 실제 서비스나 제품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적 해답을 노타의 에이아이 경량화 기술에서 찾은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뭐냐? 엘지가 키우는 생태계의 중심 기술을 누가 담당할 수 있다? 노타가 담당할 수가 있다. 에이아이 모델이 굉장히 크고 무겁잖아요. 근데 이거를 경량화해서 소비자들이 가볍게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개발자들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만들기는 쉽다. 근데 이거를 돌리는 게 어렵다. 그래서 초거대 모델은 이 지피유 같은 게 없으면 안 돌아가잖아요. 서버 비용도 감당이 안 됩니다. 뭐 모바일, 로봇, 자율주행 여기는 더욱더 이제 불가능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노타가 등장해요. 모델의 사이즈를 최대 열 배에서 백 배를 줄일 수 있고 성능은 거의 떨어뜨리지 않고 추론 속도는 오히려 향상시키는 에이아이 경량화 기술. 이게, 이게 뭐냐? 우리나라 A, 정부가 말하는 에이아이 everywhere 전략의 핵심이다. 그 다음 엘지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케이 등 대기업이 필수로 가져갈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노타는 이미 파트너사만 백여 곳이 넘는데 뭐 엔비디아도 있고요. 퀄컴, 삼성, 엘지, 에스케이, 네이버, 마이크로소프트, 소니, 그리고 정부나 공공기관, 해외 빅테크까지 전 세계 기업들이 노타의 에이아이 경량화 기술을 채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엔비디아 커넥트 공식 파트너사로 선정이 된 만큼 이게 에이아이 경량화 프로젝트도 엔비디아와 조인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들어가는 모든 산업에서 노타의 이름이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부가 직접 언급하는 대표적 에이아이 핵심 기업에 크지 않은 기업인데도 포함이 돼 있는 만큼, 그리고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포지션을 갖고 있는 기업은 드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에이아이 시장이 지피유에서 엔피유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잖아요. 퓨리오사 에이아이부터 국내외 여러 반도체 기업들이 엔피유, 요 신경 처리 장치 기반한 반도체 경쟁을 하고 있는데 엔피유 연동된 파트너사로도 누가 바로 노타가 선정이 됐다. 앞으로 에이아이 모델이 피씨나 스마트폰, 로봇, 가전에 들어갈 때 사용되는 칩이 뭐 지피유든 엔피유든지 간에 노타의 추론 최적화 엔진이 함께 채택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야. 이거는 기업 가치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재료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하, 노타가 이런 일을 하는구나. 에이아이 경량화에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구나. 요 정도만 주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오를 거냐 내릴 거냐가 중요하잖아요. 상장 이래로 따따블이 넘는 대형 시세가 나왔어요. 그리고 상당히 기간 조정을 받았는데 핵심은 일 개월 보호예수 해제였거든요. 삼백오십육만 주가 시장에 풀리면서 자, 이거 완전 조정받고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자, 이날 요날 차트를 한번 주목해 보세요. 요날 아래 꼬리 단 날, 이날 이백오십만 주 이상이 수급으로 소화가 됐다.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강력하게 매집 신호가 형성이 됐거든요. 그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상방 추세로 전환이 됐다. 이게 의미하는 건 뭐다? 기관과 세력이 보호예수 물량을 전부 다 받아냈다라는 거예요. 상장하고 나서 일 개월 보호예수가 삼백오십만 주였는데 그 중에 이백오십만 주가 여기서 매집이 됐다라는 거예요. 오버행 이슈가 사실상 정리가 됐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보호예수 삼 개월 차도 약 십오 퍼센트의 물량이 남아있는데 이런 기업들의 패턴을 보면 그 물량 나오기 전에 한 번의 파동을 먼저 주는 흐름이 반복이 된다. 그래서 지금 자리를 여러분들 일 차 매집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자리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출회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퓨리오사라든지 뭐 엔비디아라든지 엘지 이런 대기업과 에이아이 경량화 솔루션을 갖고 있는 기업이 연결돼 있고 솔루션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노타 종목 더 이상 빠지지 않거든요. 강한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요. 지금 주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자, 오만 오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노타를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텔레그램에서 하루에 한 종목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 시초가 종목을 여러분께 텔레그램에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오늘도 여덟 시 오십구 분 장 시작하기 전에 십이월 시초가 뉴로핏이라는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뉴로핏 어떻게 됐냐면요. 한번 볼게요. 뉴로핏이라는 종목 오늘 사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겼거든요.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수익이 난다 말씀을 드리고요. 십이월 삼일에는요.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마찬가지로 어떤 종목 드렸어요? 스맥이라는 종목 추천드렸잖아요. 스맥 어떻게 됐어요? 오늘 또 올랐는데 십이월 삼일 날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그냥 급등이 나오면서 요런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매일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십이월 이일 날에는 한컴 라이프케어 요 종목도 반등이 나왔죠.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그쵸? 십이월 일일에는요. 우림 피티에스, 우림 피티에스 십이월 일일 계속 오르잖아요. 자, 보시면 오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주목하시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종목 체크하시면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매일마다 장 초반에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뭐 사야 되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매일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종목 체크하실 수 있고 그거 그냥 매수하면 되니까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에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사사공 칠칠사오 번으로 숫자 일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나는 텔레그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문자로도 동일한 종목을 여러분께 one pick 종목 공유 드리고 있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나는 매일 문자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해요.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동일한 종목을 문자로도 장 시작 전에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꼭 체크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받으시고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여러분 자유예요. 근데 계속해서 수익 나고 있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이든 문자든 여러분 종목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여기 문자 남겨주시면 누구나 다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